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GTX-C노선 확정지 한 곳을 말씀드릴 거고요. 여기는 이제 투자금이 1억대 정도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제 주목할 만한 게 최근에 재건축 예비 안전진단을 준비 중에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그래서 좀 관심을 가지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네, 관련 기사 몇 개 보고요. 오늘 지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헤드라인이 있습니다. 겨울 한파 서울 아파트 오름값 둔화. 그에 반해서 강남 재건축 단지는 다시 좀 상승세에 있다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뭐 원문을 좀 보면 이런 겁니다. 부동산 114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가 이제 0.14였는데 최근에 0.12%가 올랐기 때문에 사실 오름폭이 조금 축소됐다라고 하는 기사고요. 특히 이제 재건축 단지 같은 경우에 작년 8월 말에 0.18%가 상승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는 가장 많이 좀 상승을 했습니다. 0.15%로 가장 많이 상승을 했다라고 하는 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좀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또 이제 현대 14차죠. 압구정 현대 14차를 의미하는 거고요. 29평짜리가 이제 30억에 실거래가 됐습니다. 은마는 24억. 그래서 강남은 조용히 신고가가 행진 중에 있다라고 하는 기사고요. 특히 이제 강남 주요 재건축 아파트들 매물 부족에 집값이 계속 치솟고 있다. 특히 뭐 양도세 중과 앞두고도 매물이 없다. 뭐 이런 거죠. 뭐 작년 12월에 대부분 급매들이 소진이 됐습니다. 특히 뭐 은마나 잠실주공 5단지 같은 경우에 공공재건축 철회에도 불구하고 영향이 없다. 사실 뭐 이런 단지들은 공공재건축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죠. 워낙 입지가 우수한 단지이기 때문에 사실 공공재건축은 큰 메리트가 없어서 이제 안 한 겁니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압구정 현대 14차의 실거래가를 보면은요, 작년 12월 16일에 29평이 30억에 좀 실거래가 됐죠. 99타입입니다. 96타입입니다. 11층짜리가 거래가 됐고, 거의 이제 평당 1억 정도 하는 겁니다. 오래된 아파트인데도 1억입니다. 향후에 재건축이 되면은 어느 정도의 시세까지 상승이 될지 사실 궁금합니다. 상당히 어느 정도까지 상승이 될 수 있을지요. 계속적으로 시세가 어느 정도 될지도 한번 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추가적으로 기사를 하나 더 보면은요. 재건축 재개발 서울시장 선거 승부수라고 하는 기사고요. 너도 나도 규제 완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서울 아파트 공급의 확실한 방법은 정비사업 활성화뿐이 없다라고 하죠. 특히 이런 재건축이나 재개발 같은 정비사업 활성화 밖에는 서울에선 답이 없습니다. 사실 공급할 땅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부동산 정책의 가장 중요한 현안이 민심잡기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고요. 구체적인 원문을 좀 보면 부동산 정책이 정신의 가장 중요한 현안으로 떠오르며 다가오는 4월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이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가 핵심 전략으로 떠오를 전망이다 라고 하죠. 사실 현재 부동산 정책을 보면 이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더 추가적으로 규제하기는 사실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다가오는 4월 서울시장 보궐선거, 특히 야권에서 나온다라고 하면은요, 규제가 많이 완화가 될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강남권에 있는 재건축 단지들을 좀 눈여겨보고 계신 분들은요, 좀 빠르게 한번 매수 검토하시는 것도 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메일 상담자 내용을 좀 토대로요, 지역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용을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30대 예비 신혼부부입니다. 직장은 강남이고 거주는 인덕원 근처에서 월세로 거주 중에 있다라고 하시고요. 현재 그 월세 자금과 신용대출 등을 받으면 한 1억 중반까지는 가능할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자금이 부족해서 하남으로 이사 후 3기 신도시 청약도 좀 고려하고 계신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최근 기사를 보니 이 환매 조건부 등 대부분 공공으로 공급될 예정이라는 말이 있어서 좀 고민이 된다라고 사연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주택 매수를 해야 하는 건지 청약을 기다려야 하는 건지 이런 고민을 좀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역을 추천달라라고 하셨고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실 30대 예비 신혼부부로서 하남으로 이사를 가서 3기 신도시를 청약하는 것은 사실 좋은 선택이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청약 가점도 높지 않고요. 그리고 자녀도 없기 때문에 사실 가능성이 좀 낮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당첨이 된다, 운이 좋게 어떤 추첨대로 당첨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입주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습니다. 한 10년 이상 남았고요. 특히 이런 환매 조건부나 공공에 대한 좀 이슈도 좀 있기 때문에 사실 적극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지 않겠고요. 특히 중요한 게 하남의 전월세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또 뺏기는 그런 자금도 크죠. 아마 저축도 어려우실 것 같기 때문에 현재 자금에 맞는, 그래서 거주와 투자가 가능한 지역을 빠르게 좀 매수해서 시세 차익을 좀 빠르게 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이제 그런 지역을 오늘 한 곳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이건 전에 한번 제가 올린 영상인데요. 뭐 이런 주제입니다. 수도권 재건축 예정지 투자금 1억 GTX-C 확정지라는 주제로 과거에 올린 영상이 있는데요. 오늘 주제하고도 거의 같기 때문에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추가로 좀 보셔도 되겠고요. 물론 이제 이 영상이 바쁘셔서 못 보시면은요, 오늘 이 영상만 좀 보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지역을 좀 말씀드릴게요. 네. 일단 오늘은 GTX-C노선 일대 지역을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GTX-C노선 같은 경우에 수원부터 뭐 덕정까지 이렇게 현재 확정이 됐고, 추가적으로 3개가 더 추가 가능성이 있는 상황인데 아직 뭐 이 부분은 확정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참고로 하시고요. 특히 오늘 이제 금정역 일대 지역에 있는 그런 재건축 가능성이 있는 아파트를 한 곳 좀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지도를 한번 보면은요. 여기가 이제 군포시 3번이고요. 금정역이 여기입니다. 금정역이 여기여서 여기 이제 GTX-C가 이제 들어설 예정에 있죠. 확정이 됐고요. 그 근방에 있는 재건축 단지를 오늘 말씀드릴 거고요. 여기 일단 호재가 있죠. 뭐 광명시흥 테크노밸리나 뭐 박달시흥이나 과천 지식정보타운 같은 이런 업무 타운들이 아직은 없지만 계속적으로 지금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요. 3본 일대에도 계속적인 또 직간접적인 호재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질만 하겠죠. 네, 보이시는 여기가 이제 3본역 일대고요. 보이시는 건 붉은색으로 다 체크가 되어 있죠. 이게 보시면 1기 신도시가 대부분 그렇듯이 30년의 연한이 어느 정도 다 충족이 됐습니다. 즉 이제 재건축의 연한이 다 충족이 됐는데, 해당 일대의 용적률을 단 보시면 대부분 200%가 다 넘어가기 때문에 사실 재건축보다는 이 리모델링으로 현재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요. 단 오늘 말씀드릴 지역 몇 곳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 180% 내외이기 때문에 재건축이 가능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단지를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네, 관련 기사를 하나 캡처한 건데요. 이런 내용입니다. 일기 신도시 3본에서 첫 재건축, 3본 주공 11단지 안전진단 젠걸음이라고 하는 기사죠. 그래서 소유주 동의서 접수를 시작했고 현재가 가장 쌀 때다. 그래서 매수 문의가 좀 많아지고 있다. 용적률이 183%고요. 그 전용 면적을 보면은 소형 평형 위주로 이루어진 단지인데 향후에 여기가 세대수가 또 많기 때문에 충분히 대형 단지로서 대규모 단지로서 신축 단지가 될 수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원문을 좀 하나 살펴보면은 3본 주공 11단지가 예비 안전진단을 신청한다. 조성된 지 약 30년이 지난 1기 신도시인 3본 노 아파트 중에서는 처음으로 재건축에 나선 셈이다. 그래서 이 3본 주공 11단지 재건축 추진준비위원회는 소유주로부터 예비 안전진단 동의서를 받을 예정이다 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 지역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이제 여기죠. 이제 금정역이 여기고요. 바로 옆이 래미안 하이어스가 있고 바로 옆에가 이제 또 산본주공 11단지입니다. 재건축 연한이 됐고요. 1400세대고 2억대 정도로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갭으로 보면 1억대겠죠. 그래서 1억대로 매수했다가 향후에 이제 실거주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뭐 예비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 아주 좋겠죠. 이런 단지들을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개인적으로 또 이제 목표 시세를 좀 말씀을 드리면 향후에 여기가 신축이 된다라고 했을 때 목표 시세는요. 일단 여기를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정역 일대 아직 입주를 하지 않은 단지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금정역인데요. 주상복합입니다. 내년도쯤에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제 34평이 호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4억 정도 합니다. 그래서 산본주공 그 11단지도 향후에 미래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정도의 시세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좀 관심을 가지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3기 신도시보다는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단 투자자는 뭐 주의하실 게 하나가 있죠. 산본 같은 경우에는 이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조합원 분양 신청 시까지는 2년 이상 실거주를 해야 될 수 있습니다. 단 이 부분은 확정이 된 건 아니고요. 추후에는 충분히 좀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사항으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GTX C노선 확정지 투자금 1억대 재건축 안전진단 준비 중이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최근에 서울 아파트 오름세가 약간 둔화가 됐지만 여전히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에 반해서 강남 재건축 단지의 상승세가 다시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재건축 추진 중인 압구정 현대 14차 같은 경우에는 이 한 29평짜리가 30억에 실거래가 됐고요. 다가오는 4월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이 재개발, 재건축의 규제 완화로 인해서 그런 어떤 예상에 의해서 지금 기대감이 좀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오늘은 이제 30대 예비 신혼부 상담자 사연을 하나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강남으로 출퇴근하고 계시고 1억대로 거주와 투자가 가능한 지역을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예비 안전진단 움직임이 좀 활발히 있는 산본주공 11단지를 좀 추천드려봤고요. 여기는 이제 거주와 투자로 충분히 좋은 지역이고요. 향후에 뭐 안전진단 1차만 통과한다라고 하더라도 시세 상승이 좀 많이 될 수 있기 때문에요. 좀 관심을 가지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은 제 카페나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좀 답변을 드리겠고요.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